네, 남자 중등부 이백 미터의 챔피언이죠. 정민재 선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셨어요. 지금 기분이 어때요?
음, 하늘을 날 것 같네요.
네?
하늘을 날 것 같아요.
<laughs> 하늘 날 것 같아요? 아까 들어와서도 좀 힘들지만 또 좋아하는 모습이 보였어요. 저 어떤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?
음, 일단 부모님께 고맙고 코치님들이랑 가르쳐주신 코치님들이 생각이 좀 제일 많이 나고 친구들도 많이 생각나네요.
네. 음, 이번 시즌 시작이 되게 좋잖아요. 이번 시즌 이 대회를 위해서 이런 훈련을 받았다 얘기 한번 해볼까요?
음, 그닥 좀 힘, 좀 덜, 덜 힘들면서 퐁당퐁당 하면서 그런 게 제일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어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경기에서 생각보다 내가 이걸 정말 잘했다, 이거 덕분에 내가 금메달 가져올 수 있었다 하는 거 얘기해볼까요?
음, 아버지가 어, 팔을 빨리 치라고 해서 그냥 팔을 죽도록 쳤더니 일 등이 됐네요.
네. 네. 그래서 마음에 드는 결과를 가져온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음, 그닥 근데 아쉬운 건 없는 것 같아요.
오, 너무 좋아요. 그러면 우리 훈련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얘기가 있을까요?
음, 수고했어, 잘했어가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아요.
음, 알겠습니다. 사실 훈련만큼 중요한 게 또 경기 당일의 컨디션일 수 있거든요. 컨디션 관리 어떻게 했어요?
음, 그냥 일찍 자고 잘 먹고 <laughs> 했던 것 같아요.
어, 사실 기본이 가장 중요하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번 시즌 목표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일단 목표 같은 건 딱히 없는데
오, 네. 그러면 앞으로의 계획.
계획 이백 미터랑 사백 미터를 하는데 기록을 단축하고 싶네요.
네. 네, 기록 단축이라는 계획 얘기해 주셨어요. 그럼 지금 생각나는 감사한 분들 또 뭐 고마운 분들, 마음을 전하고 싶은 분들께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.
음, 저를 가르쳐주신 코치님, 감독님, 그리고 옆에서 응원해주는 친구들하고 북삼중, 신심중 애들이랑 부모님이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민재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